안녕하십니까, 레지스탕스 팀의 정반석입니다. 자, 오늘은요 벡터에서 새로 출시할 프리스타일 프레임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처녀비행 배터리 한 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지금 첫 팩이어가지고, 첫 팩이고 한 팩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비행 뭐 진동이랑 그런 거 이상 없는지 한번 볼게요. 천천히 갈게요. 일단 지금 첫 팩이라서 추락해도 될 만한 곳으로, 자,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. 추락해도 될 만한 곳에서만 잠깐 비행을 합니다. 자, 한번 왼쪽 오른쪽 해보고 턴하고 직선 밀면서 진동 들어오는지 한번 보고, 자, 소리도 괜찮고요. 진동 없네요. 지금 첫 팩인데 좋습니다. 자, 갑니다. 좋아요. 이 정도면은 진동 없고 좀 안심하고 날려도 될 것 같아요. 자, 루프 한번 해볼까요? 루프. 괜찮아요. 어우, 좋은데? 롤. 좋고요. 왼쪽. 좋고. 오, 뭐지? 레이싱 프레임에서 못 느끼는 뭔가 채공 시간이 좀 많은 느낌이 나는데? 뭐지 이거? 안 내려오고 계속 떠 있는 느낌이 나네. 원래 이게 카메라 각도 때문에 그런가? 원래 레이싱 프레임 할 때는 막 루프 할 때도 이렇게 해서 돌면 바닥으로 뚝뚝 떨어졌거든요. 근데 괜찮네요. 좋네. 느낌 좋아요. 그냥 바로 고프로 올려도 되겠는데? 원래 제가 고프로를 바로 안 올리거든요. 기체 첫 팩 할 때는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. 이 정도면은 뭐 고프로 바로 올리고 해야 되겠다. 좋네요. 소리도 좋고. 일단 베타플라이트 지금 기본 세팅으로 가지고 나왔어요. 제가 원래 테스트 할 때는 항상 베타플라이트 그냥 기본 값으로 PID랑 이런 거를 다 그냥 기본 세팅으로 나오거든요. 왜냐하면 제 그 머릿속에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베타플라이트 기본값에서 문제가 있으면 그거는 이제 기계적인 문제가 있는 거다 라는 저만의 그 신조가 있어가지고 테스트 할 때는 항상 베타플라이트 기본값으로 좀 해봐요. 그래서 진동이랑 이런 거 들어오는 게 있나 없나. 그래서 베타플라이트 기본값에서 진동이 들어온다거나 하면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 기체, 그 프레임, 그 기자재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제가 항상 쓰던 기자재고, 그러니까 지금 프레임 테스트 하기에는 베타플라이트 기본값으로 해놓고 잘 되면 잘 되는 거죠. 좋습니다. 오늘은 요 정도 진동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한번 보고, 자, 내일 고프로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